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보통 PPT 만들 때 어떤 순서로 작업하시나요? 주제 생각하고 그 주제에 맞춰서 개요, 목차 이렇게 설정해 두고 그거에 따라서 슬라이드 추가하고 대부분 이런 식의 작업 순서를 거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감마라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챗GPT처럼 이렇게 생성형 AI가 나오면서 이런 관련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내가 막상 써보니 글이 완성도가 높지 않더라 뭐 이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완성보다는 초안을 얻거나 가이드를 얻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면 든든한 비서 하나 두는 것과 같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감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감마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글로 감마라고 쳐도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GAMMA 감마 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감마로 들어간 후에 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혹은 앞에 보이는 sign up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오른쪽 상단 로그인 눌러서 자, 여기에서 바로 구글로 진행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글로 계속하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나의 workspace, 나의 작업창이 뜨게 되면요. 이 왼쪽 하단 쪽에 보시면 이렇게 몇백 크레딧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가입하자마자는 400 크레딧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400 크레딧을 먼저 부여를 해줘서 우리가 무료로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을 생성할 때 40 크레딧이 차감됩니다. 자, 이런 workspace 창에서 상단에 새로만들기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생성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생성을 누르면 내가 프레젠테이션 제목을 입력해주면 알아서 개요와 그리고 슬라이드 구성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 옆에는 이렇게 텍스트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내가 구상한 그 텍스트를 넣어서 만드는 방법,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기존에 있는 문서나 파일을 가지고 와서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는 이 가운데 생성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프레젠테이션, 문서, 그리고 웹페이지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고요. 우리는 오늘 프레젠테이션으로 선택되어 있는 상태로 아래쪽에 보시면 무엇을 만들고 싶은지 설명하세요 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자, 이렇게 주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면요. 지금은 8카드 한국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 8카드 부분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드를, 그러니까 몇 개의 슬라이드로 구성을 해줄지 선택이 가능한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서 5카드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개요 생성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회사 소개다 라고 했더니 이렇게 회사 소개, 비전과 미션, 서비스 제공, 우리의 가치, 연락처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구성해 줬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지금 나온 이 개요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할 때는 우리 여기 주제 옆에 화살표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 부분 클릭해 보시면 다시 한번 자, 어떤 것들로 구성을 할지 다른 추천을 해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마음에 들었다라고 한다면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아래 보면요. 이렇게 카드당 텍스트 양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으로 일단은 어떤 간략한 설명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넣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프레젠테이션을 한다, 강의를 한다 라고 할 때, 발표를 할 때는 슬라이드에는 아주 축약해서 요약된 형태로 들어가고 내가 설명을 하는 게 훨씬 더 보기 좋겠죠. 자, 지금은요, 이렇게 보통으로 선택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고급 모드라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생성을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고급 모드를 클릭해 보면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명령이 가능한 건데요. 자, 보시면 생성 그리고 텍스트 양 보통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쓰기 대상, 자, 이 슬라이드의 대상이 누가 될 것인지, 자, 이렇게 비즈니스를 선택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톤도 아래쪽에 제가 전문가를 선택해 볼게요. 자, 이렇게 구성을 한 후에 아래쪽에 계속 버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이렇게 40크레딧이라고 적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테마를 추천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내가 좀 원하는 어떤 주제와 방향성에 맞는 슬라이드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가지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생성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생성이 완료되었다고 하고요. 자, 지금 여기 왼쪽 옆에 보시면 내가 주문한 대로 슬라이드 5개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위쪽으로 올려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구성했던 개요대로 이렇게 슬라이드를 어떤 틀을 잡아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안에 있는 내용만 좀 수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지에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 건지도 우리가 아이디어를 좀 얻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이렇게 글자 부분도 제가 이렇게 해서 뭔가 바꾼다거나 이렇게 텍스트를 선택해서 조금 줄여볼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들 수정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제가 지금 이렇게 작성자가 바로 나오는데 이 작성자 부분은 점 3개 클릭해서 삭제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서 아래로 내려보면서 각각의 어떤 내용들 확인해야 하고요. 자, 만약에 이렇게 지금 기존에 들어간 이미지를 내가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할 때는요, 이 이미지를 클릭해 보면 위쪽에 연필 모양 수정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수정 눌러보시고, 자, 여기에서 보면요, 이렇게 미디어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웹 이미지 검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검색해서 나온 이미지들이었고요. 이 부분 이렇게 검색되어 있는 부분 지운 후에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다른 키워드를 입력해서 이미지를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이미지들에서 제가 하나 선택하면 그림이 바뀌었고요. 자, 혹은 위쪽에 웹 이미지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해서 이미지 업로드 또는 URL 선택한 후에 여기에서 이미지 바꾸기를 누르면 내가 가지고 있는 파일을 끌어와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메뉴창이 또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미지나 혹은 비디오를 선택해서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위쪽에 보면 AI로 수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클릭해 보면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대화창에서 명령을 내려서 뭔가 이 슬라이드 수정이 가능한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슬라이드를 하나 더 추가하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이렇게 회사 조직 구성에 대한 슬라이드 추가하고 화살표 버튼 누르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왼쪽에 지금 보면 이렇게 조직 구성 슬라이드가 하나 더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이 페이지를 내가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왼쪽에 전체 보이는 목록에서 이렇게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슬라이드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슬라이드 하나를 선택한 후에 여기 대화창에 기술이라는 단어 굵게 라고 하니까 지금 여기 왼쪽 슬라이드에서 기술이라는 글자에 볼드 굵게 표시가 들어갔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슬라이드의 초안을 구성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오른쪽 상단에 프레젠테이션 버튼 눌러서 이곳에서 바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도 가능하고요. 다시 이렇게 위쪽으로 마우스 커서 올려보시면 상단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중지 눌러보시고, 자, 그 다음에 공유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 프레젠테이션 옆에 공유 눌러보게 되면, 자, 여기에 같이 작업할 수 있는 사람을 여기 초대해 줄 수 있고요. 작업 공간 구성원에게 어떤 수정이나 보기, 권한 설정해서 공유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감마 이메일 추가해 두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든 슬라이드 초안을요, 여기 오른쪽 상단 프로필, 왼쪽에 점 3개 눌러보시면 내보내기가 가능합니다. 자, 내보내기 누르면 이렇게 PDF로도 가능하고요. 파워포인트 파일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보내기 눌러보면, 자, 이렇게 PPT 파일로도 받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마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 내가 작업했던 기록들이 다 남아있게 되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면 몇 크레딧이 남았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PPT의 초안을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살펴봤고요. 혹시 영상을 보다가 궁금하신 부분 혹은 더 알고 싶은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이런 영상은 어떠신가요?